코로나십구 때문에 뭐 힘들지는 않으세요?
아무래도 이제 방역이라던가 이런 부분 때문에 제재들이 많으시고 확진자가 계속 나옴으로 인해서 손님들도 이제 외부 출입도 자제를 하셔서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지자체라던가 옆에 주변 상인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저희가 이제 개장을 하고 이렇게 힘을 얻어서 열심히 운영 중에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뭐 하는 곳이에요?
네, 저희는 공방인데 어, 주문받아서 그 상인들에게 맞게 이제 자, 뭐 메뉴판이라든지 아니면은 캘리그라피로 소감판, 그 다음에 아이들 핀이라든지 소품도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우리 뒤에 보시면 폼아트라든지 이 골판지 공예도 지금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공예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어려우시잖아요.
아, 네.
하필 또 이런 때 또 시작하게 되셨어요?
아, 그러게 말이에요. 저희가, 저희도 이럴 줄 모르고 이제 준비를 하고 조금 잠잠해져가지고 좀 좋아지겠지 희망을 갖고 시작했는데 또 이렇게 또 극성이어서 저희도 좀 걱정되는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또 이렇게 시장에 찾아주시는 분들도 자, 자주 와주시고 또 상인들분도 많이 도와주시고 또 군이라든지 또 다른 데서도 또 많이 도와주시기도 하고 저희도 또 이제 홍보라든지 이런 걸 열심히 해가지고 어, 나중에 그 코로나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laughs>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몰은 만 삼십구 세 이하가 이제 지원을 해서 그 국가나 지자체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운영할 수 있는 각 점포마다 개인 사업자로 되어 있고요. 청년몰 안에 이제 저희들끼리 와락 협동조합이라고 만들어서 그 조합으로 인해서 이제 공동의 수익을 창출하고 협동조합 수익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외부에 봉사활동도 하거나 기부도 하는 좀 이렇게 사회적으로 기여할 수 있게 저희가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저희는 초밥을 파는 곳입니다. 국밥 한 개.
이건 지금 무슨 초밥인데요?
이거는 소고기 초밥이고요.
예.
이거는 연어 초밥이에요. 초밥 말고도 다른 메뉴가 많아요.
좀 어떤 게 있어요?
굴국밥도 있고 회덮밥,
이게 뭔데요?
이 굴국밥, 매생이 굴국밥.
청년몰 개장이 얼마 안 됐죠?
네, 이제 뭐 한 이 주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어렵다 그러던데, 이 어려운 시기에 어떻게 하시게 됐어요?
그래도 어렵지만 또 희망을 보고 시작하는 거죠. 좋아질 거란 희망. 또 젊잖아요.
음.
젊으니까 미래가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 굳이 돈이 아니라 도전도 해보고 또 내년에는 좀 더 좋아지겠지. 그리고 좋아질 거를 믿고 있고 그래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상인 여러분들, 코로나를 이겨냅시다. 화이팅!
어, 소상공인 여러분, 저희 코로나 잘 이겨내봅시다. 화이팅!
창티비.